소방수다. 잠깐만, 내 무림맹이 옷 입자. 이것이 훨씬 낫다.
아, 손 지금 찍고 있는데 자꾸 중간에 움직이노. 앵글 잡으면서 씨발 한 바퀴 돌리고 있네.
무림맹.
수아. 됐다, 가자.
고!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말이 반대쪽으로 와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폭이 무서운 게 아니라 자폭 이후에 독이 무서운 거다, 맞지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야, 말이 이래 잘 파네, 지금. 말이 반대쪽 가라. 저기 내 날리는 곳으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나왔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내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말이 니 자리 가라, 니 자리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깔끔하게 잡았네. 존나 깔끔하게 잡았다. 이때까지 잡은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은데?
경매가 유찰되었습니다.
귀걸이.
경매에 입찰했습니다.
조용히 잘했나.
경매에 낙찰되었습니다.
그거 한번 볼까?